우리 뚜지 뭐해?
아, 왜 노코도 없이 들어오고 난리야.
아, 아 미안해. 뚜아야, 넌 어때? 어? 외식하자, 외식.
됐어, 나 지금 친구 만나기로 했어. 좋아, 너지?
티비.
내 주잼.
뚜아에게 아빠란 어떤 사람이에요?
착, 되게 착하고 천사 아빠예요.
왜 천사 아빠죠?
우리한테 잘해주니까.
어떻게 잘해주는데요?
음, 우리가 하고 싶다는 걸 다 해줘요. 뭐 저거 해달라, 이거 하고 싶다 하면 다 해줘요. 그래가지고 아빠는 천사 아빠예요.
그냥 아빠가 뭐든지 다 해주고 원하는 거 다 해주고 그래서 아빠가 좋아요?
음. 네.
나중에 커서도 아빠 좋아할 거예요?
네. 응.
우리 뚜아에게 엄마란?
엄마도 아빠처럼 좋은데 안 사줄 때랑 화날 때는 좀 무섭고 그리고 그래요.
음, 엄마는 아빠처럼 막 뭘 다 들어주진 않아요?
네. 네. 그래도 엄마는 좋아요.
음, 그래도 엄, 그래도 엄마도 좋아해요?
그래도 엄마도 좋아요. 네.
이거는 좀 곤란한 질문일 수 있는데 엄마가 좋아? <laughs> 아빠가 좋아?
그걸 왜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다 좋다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너네 나중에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 되고 그러면 그때도 아빠랑 잘 놀아줄 거예요?
음. 그땐 아빠 혼자 놀아야지.
어?
우린 공부해야 돼서 아빠를 못 놀아줘.
아, 그런 게 어딨어.
시간 있을 때만.
시간 있을 때 아빠랑 놀아줄 거야?
응.
만약에,
공부 안 할 시간 있을 때만.
만약에 너네가 이제 여고생이 됐어. 그럼 아빠가 야, 우리 가족 어디 다, 다 같이 한번 놀러 가자.
응.
응?
응.
여행 가자. 가족끼리. 그러면 갈 거야?
응. 그럼 당연하지.
아, 진짜야?
당연하지.
어이구, 그러나 보자.
그러나 보자. 아빠도 그러나 보자.
뚜지에게 아빠란 어떤 아빠?
어, 잘 놀아주고, 어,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시켜달라는 거 다 시켜주고, 그리고, 어, 놀아달라는 거 다 해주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아빠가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아빠가 좋아. 그리고 천사 아빠.
<laughs>
그래서 좋아요. 짱 아빠, 왕 아빠.
짱아빠, <laughs> 짱아빠, 왕아빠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달덩이 같지? <laughs> <laughs>
뭐가? 그게 뭔데?
그럼 뚜지는 아빠가 뭘 해주고 놀 때가 제일 좋아요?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해줄 때가 제일 좋아요?
네.
<laughs> 엄마는 뚜지가 사달라는 거는 다 사줘요?
음. 아니야?
<laughs> 조금만 사줘요?
조금만. 네.
<laughs>
연필은 사주고,
어,
어, 장난감은 안 사주고.
장난감은 안 사주고 연필 같은 것만 사줘요?
네.
그렇구나. 자, 안녕하세요, 뚜맘.
안녕하세요.
네. 어, 뚜맘은 어, 아이들에게 어떤 엄마입니까?
뭐 평범한 엄마죠.
네.
그냥 엄마예요.
맞아요. 그러면 제가 아이들한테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본인도 알고 계시겠지만 불만이 없진 않습니다.
네.
불만 있죠. 많아요.
뭐가 불만인지 말씀해 주세요.
어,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제가 지금 말하는 거를 들었는데 옆에서 봤는데 음, 물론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네.
안 가는 건 아닌데 어, 너무 왜 애들이 원하는 대로 해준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뚜빠는 애들이 원하지 않아도 해줍니다. 내가 볼 때는 자기가 그냥 원하는 것 같아요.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라고.
네.
그쵸?
네네.
근데 그냥 뚜빠는 애들이 배가 불러서 물고기를 못 먹겠다고 <laughs> 하는데도 물고기를 주는?
제가 너무 과하단 말이군요.
그쵸, 많이 과하죠.
아이들의 사랑이 과한 게 잘못인가요?
잘못이 아니라 그냥 과하다는 거죠. 좀 자제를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렇군요. 어, 저는 뚜빠입니다. 저는 어, 아이들이 원하면 최대한 어, 그걸 들어주려고 합니다. 어, 뭘 사달라고 하면 어, 사주기도 하고, 놀아달라고 하면 놀아주고, 어, 아이들이 원하는 건 최대한 해주려고 해요. 어, 그, 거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는 어, 굉장히 바쁜 분이셨습니다. 분이셔서 어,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성인 되기 전까지 말을 많이 못 해본 것 같아요. 아버지랑. 항상 어, 아침에 나가셔서 밤에 들어오시고, 또 과묵하신 분이고 또 옛날 분이시기 때문에 예, 아버지랑 뭐 이렇게 친밀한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어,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제 소주도 한잔 하면서 이제 그렇게 지내게 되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어, 결혼 전부터 이제 마음 먹었던 건 아이를 낳으면 친구 같은 아버지가 되고 싶다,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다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 쌍둥이가 태어나고 우리 쌍둥이들과 함께 저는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어서 어, 무조건 무조건 잘해줘요. 무조건 잘해주고 아이들이 원하는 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죠. 저희 딸들도 이제 초등학생이 됐고 뭐 시간은 빠르게 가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도 될 텐데 그때 되면 이제 저를 멀리하고 안 놀아줄까봐. <laughs> 나는 지금이 좋은 거예요. 저는 지금이 좋은 거예요. 애들하고 이제 애들이 지금 애들 저하고, 가, 저하고 같이 자거든요. 와이프는 이제 뚜맘은 고양이들이랑 자고 저랑 자는데 좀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다 보면 이제 아빠랑 안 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아빠랑 노는 거 재미없어! 친구랑 놀 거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그게 너무 두렵습니다. 두렵고 저는 언제까지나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친구 같은 아빠이고 싶은데 참 그게 언제까지 될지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두려워요. 뭐가 두렵냐고요? 이런 상황이 올까봐 두렵습니다. 우리 뚜지 뭐해?
아, 왜 노코도 없이 들어오고 난리야.
아, 아 미안해. 이제 됐지?
아, 왜 무슨 일인데?
뚜지야, 아빠랑 떡볶이 안 먹을래?
아, 떡볶이 아빠 혼자 먹어. 빨리 나가.
어, 뚜지야, 미안해. 아이고, 우리 뚜아 뭐 재밌는 거 봐. 얘들아, 여보, 우리 오늘 외식 어때, 외식? 응? 가족끼리 다 같이 외식 어때?
아, 무슨 외식이야. 그냥 물, 물 말아서 김치에다 밥 먹어, 그냥.
뚜아야, 넌 어때? 어? 외식하자, 외식.
됐어. 나 지금 친구 만나기로 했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뭐해?
어, 저녁 먹고 있어.
아, 냄새나게. 응? 창문이라도 좀 열고 막 먹지. 온 집에 냄새 다 배네.
지금 자기 지금 겨울이야. 음. 그래서 어디 가?
아, 애들이 젤라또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동네 맛집 있거든.
그래.
갔다 올게. 알았지? 다 먹고 좀 환기 좀 잘 시켜놔.
자, 여러분.
네.
아이고, 이거 참 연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야, 저희가 픽션으로 한번 만들어 보긴 했는데 <laughs> 엄마, 엄마 나 컵라면 먹고 있을 때 엄마 들어와서 하는 건 진짜 애드립이었거든.
아, 진짜.
진짜 찐으로 상처받았습니다.
애드립이라고?
애드립 아니에요? 네? 그런 말 없었잖아요.
애드립이라고?
그냥 나 혼자 컵라면 먹는 거였는데 들어와서 비수를 꽂고 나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냥 픽션으로 한번 해봤는데 나랑 놀아줘 제발.
꺼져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부모님한테 잘합시다.
뿌루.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뭐라는 거야, 이 자식아. <laughs> 안녕!
안녕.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 가족이 최고다.